세상에서 가장 작지만 가장 강한 힘을 가진 것. 그것은 마음일지 모릅니다. 오늘 그 마음을 담은 리본 하나가 만든 작은 기적을 소개합니다. 유림이는 10살. 엄마가 없는 시간. 유림이는 집안일과 동생의 미소를 책임진다. 그녀의 소원은 단 하나. 엄마가 하루만이라도 웃는 얼굴로 퇴근하는 걸 보는 것이에요. 학교 앞 쓰레기통 누군가 버린 상자 속에서 유림이는 반짝이는 분홍색 리본을 발견했다. 낡고 구겨졌지만 그 리본은 유림이에게는 너무나도 예뻤다. 유림이는 리본에 마음을 담았다. 이 작고 촘촘한 매듭이 엄마의 마음도 풀어주길 바라며 기적은 그렇게 시작됐다. 바쁘고 고단한 하루의 끝, 작은 리본 하나가 엄마의 하루를 바꿨다. 회사에서도 사람들이 리본을 보고 미소 짓는다. 동료들도 자신만의 작은 리본을 나누기 시작한다. 리본은 전염되었다. 엄마는 웃었고 그 웃음은 또 다른 웃음을 만들었다. 누군가의 마음을 묶은 리본 하나가 세상의 매듭을 하나씩 풀어가고 있었다. 오늘 당신도 누군가에게 기쁨의 리본을 건넬 수 있기를.